네, 여러분, 부활절 사십 일 프로젝트 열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너무나도 중요한 이 부활의 증인에 대해서, 바로 그 순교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해서 이득을 얻은 건 뭐냐면 순교예요. 이게 영원한 나라의 관점에서는 엄청난 축복이고 이게 엄청난 특혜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뭐 기독교를 만들어가지고 부귀영화를 누린 게 아니라 이들에게 돌아온 것은 순교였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을 내주면서까지 생명을 걸 만큼의 이 부활이 그들에게는 내 생명보다 더 큰 가치가 있었던 거죠. 이 진리를 전해야 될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진짜로 부활하셨고 이 부활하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 주인이시고 구원자이시기 때문이죠. 자기 생명, 자기 인생 모든 것을 걸고, 이 생명을 걸었다는 건 모든 걸 건 거잖아요. 그렇죠? 자기의 미래, 자기의 가족, 자기의 물질, 자기 시간, 자기의 모든 것을 다 걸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증명해낸 게 바로 제자들의 순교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제자들의 순교에 대해서 좀 제가 한 명 한 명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순교에 대해서 들으시면서 아, 그냥 제자들이 아, 이렇게 죽었구나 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제자들이 왜 이렇게 순교했을까? 제자들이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순교했을까? 예, 여러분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보는, 묵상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 부활을 정확하게 봤어요. 그리고 나서 무엇이 열렸냐면 가장 크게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가 정확하게 눈이 떠진 거예요. 아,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나의 주인이시구나. 그리고 두 번째로 영원한 것에 눈이 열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의 순교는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 모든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너무나도 중요한 핵심이 됩니다. 그럼 한번 보시면요. 첫 번째로 큰 야고보입니다. 이 야고보의 순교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고요. 요한의 형이자 우리 주님의 친척입니다. 스데반이 순교한 뒤에 십 년 뒤에 순교했고요. 사도로서 첫 번째 순교자로 사십사 년경에 순교했습니다. 야고보를 고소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야고보를 고소한 사람이 야고보가 처형장으로 끌려가는 동안 비범한 용기를 보이자 회개했다고 합니다. 그 고소인은 야고보의 발 앞에 엎드려 용서를 구하고 스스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야고보 홀로 순교의 면류관을 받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서 자기도 야고보를 따르기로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두 사람이 동시에 목이 베어 죽임을 당했다고 역사적 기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빌립입니다. 빌립은요, 북아시아에서 열심히 사역했습니다. 프리기아의 헬리오폴리스에서 순교를 했고요. 채찍에 맞고 감옥에 갇혔다가 오십사 년에 십자가형을 당했습니다. 세 번째는 마태입니다. 에디오피아의 복음을 위해서 수고했고요. 육십 년에 에디오피아의 나다바에서 전투용 도끼로 이제 살해를 당했습니다. 네 번째는요, 작은 야고보입니다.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 초대 감독이었고요. 예수님의 동생이고 야고보서의 저자입니다. 구십육 세의 나이에 순교를 했는데요. 유대인에게 매질을 당하고 돌에 맞았고 몽둥이에 머리를 맞아 뇌가 튀어나왔습니다. 구십육 세의 나이에. 그러니까 그 긴 시간 동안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전하다가 순교한 거예요. 그 다음에 맛디아입니다. 맛디아는요, 예루살렘에서 돌에 맞고 참수형을 당했고요. 안드레는요, 베드로의 형제입니다. 많은 아시아 국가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X자형의 십자가에 매달려 죽었습니다. 그다음에 마가인데요. 마가는 마가복음의 저자죠. 알렉산드리아 사람들의 손에 붙잡혀서 그들의 우상인 세라피스를 숭배하는 연례 축제 때 질질 끌려다니며 갈기갈기 찢겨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 다음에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요, 네로 박해 때 순교했는데요. 십자가에 달리기 전 자신은 주님과 같은 모양과 방법으로 십자가에 달릴 자격이 없으니 거꾸로 매달려 죽게 해달라고 요청을 해서 거꾸로 십자가에 달려서 순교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바울인데요. 바울은요, 네로의 첫 번째 박해 때 사형을 당했습니다. 참수형으로 목이 잘려서, 어, 순교를 했고, 어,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역사적 기록으로, 어, 목이 잘려서 머리가 떨어지면서 예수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어, 순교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유다인데요. 어, 가룟 유다가 아니고요. 사도 야고보의 형제 유다입니다. 칠십이 년에 에데사에서 십자가형을 당했고요. 그 다음에 바돌로매는요, 인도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열성적인 우상 숭배자들에게 심한 매질을 당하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도마인데요. 도마는 파르티아의 인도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교도 제사장들의 분노를 샀던 그는 창에 찔려 순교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누가입니다. 누가는 누가복음의 저자죠. 누가는 바울과 함께 여러 나라를 여행했고요. 우상을 숭배하는 헬라인 제사장들에 의해 올리브 나무에 달려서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시몬인데요. 시몬은요, 아프리카와 영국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칠십사 년에 영국에서 십자가형을 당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한입니다. 요한은요, 에베소에서 로마로 강제 송환되어 기름이 끓는 가마에 던져졌는데 아무런 상처도 없이 기적적으로 빠져나온 그 후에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요한을 밧모섬으로 유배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요한계시록을 썼고요. 어, 그리고 참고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교회들은 모두 요한이 개척한 교회들입니다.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바나바. 바나바는요, 칠십이 년에 순교를 했습니다. 순교에 대해서 이 터툴리안이라는 삼위일체 신학 용어를 가장 먼저 사용한 평신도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우리를 고문하라. 우리를 저주하라. 우리를 멸하라. 그러나 그대들의 잔인함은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것이다. 우리가 베어 버림을 당하면 당할수록 우리의 수는 그만큼 더 늘어날 것이다. 왜냐하면 순교자들의 피는 교회의 씨앗이기 때문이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어, 여러분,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뿐만이 아니라 초대교회의 성도들, 그 다음에 그 열두 제자들의 그 제자들, 그 제자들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순교를 했습니다. 왜요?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우리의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그리스도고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부활을 전하다가 평생을 뿔뿔이 흩어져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다가 정말 너무나도 비참하게 너무나도 심한 고문을 당하면서 순교를 했습니다. 순교한 제자들이 우리를 향해서 하나같이 얘기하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셔서 오늘 지금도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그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오늘 그 순교한 제자들을 묵상하면서 부활의 주님과 함께 서로 사랑하며 승리하는 하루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